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자, 우리 저번 영상에서요 이천이십이 년 신년을 맞이해서 완벽한 영어학습의 로드맵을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단어 인풋을 제대로 쌓는 방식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에게 외워야 될 리스트도 공유를 할 거고요. 어떻게 훈련을 제대로 할 수 있는지도 정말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미국인 초등학교 갓 입학 아니면 유치원생 정도 되는 아이들이 실제로 그들이 쓰는 어휘가 이천 단어에서 이천육백 정도의 단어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물론 이해하는 단어는 훨씬 더 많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입으로 쓰는 expressive vocabulary는 이천육백 단어 정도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나라 초등학교 일 학년 말하는 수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일곱 살. 말 굉장히 잘해요. 제가 처음에 러시아를 갔을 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러시아 유치원생이 격에 맞춰서 딱딱 문법을 탁탁 하는 걸 보고 쟤네는 천재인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너무 말 잘해요. 물론 고급진 어휘라든지 이런 건 아직 잘 모르는 단계지만 부모랑 대화를 한다거나 누군가와 이야기를 한다거나 전혀 무리가 없는 나이예요. 그럼 우리도 이 정도까지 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어떻게 보면 너무 jump up 하는 거예요. 아직 나는 유치원 초등학생 정도처럼 말을 못하면서 씨엔엔을 공부하고 있다거나 약간 이런 괴리감? 그지 않아요? 씨엔엔을 공부하고 있고 그 정도 다 어휘를 공부하고 있는데 나는 미국 초등학생과 대화를 할 수가 없는 이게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단계를 뛰어넘고 자꾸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초등학생들이랑 먼저 대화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유치원생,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가 쓸 수 있는 어휘를 갖고 먼저 제대로 인풋을 쌓으시라는 거죠. 여러분의 성취감을 위해서 먼저 천 단어를 준비했어요. 이 천 단어를 보시면서 먼저 그 단어를 갖고 define 하시라 그랬죠? 이 단어는 진짜 내가 아는 단어인지 모르는 단어인지. 그걸 define 하는 방법 뭐라 그랬죠? 보자마자 내가 이 단어를 갖고서 열 문장을 축축축축축축축 만들 수 있어? 아니면 없어. 만약에 없어? 난 그럼 모르는 단어로 규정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리스트를 먼저 보여드릴 거고 이 리스트는 저희 네이버 카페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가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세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일 번부터 천 개의 단어를 마련을 했어요. 지금 굉장히 쉬운 단어까지 다 있죠. 왜냐하면 유치원생들, 미국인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가 알만한 어휘의 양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셨을 때 헤, 이게 뭐야, 너무 쉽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하지만 Define 하셔야 돼요. 내가 이 단어를 진짜 아는 단어인지 모르는 단어인지. 자, 그러면 그냥 대충 아는 단어야 모르는 단어야 그러지 마시고요. 여기에 지금 다 예문 이렇게 써놨잖아요. 얘처럼 이 비슷하게 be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문장을 열 개를 바로바로바로 바로 쳐보세요. 타이핑을 해보세요. 아니면 그냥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실제로 타이핑을 해야 진짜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타이핑을 하나씩 해보시는 거예요. Be에 있어서 지금 예문은 Will you be my friend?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이 쓸 수 있는 be라는 동사를 이용해서 문장을 열 개 싹 하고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지금 뭔가 주저리 주저리 입으로 하실 수 있었으면 아는 단어라고 규정하셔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빠르게 규정해 나가시는 거예요. 아는 단어와 모르는 단어를 나누는 작업이 필요해요. 윗단에 있는 단어들은 열 개씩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갈수록 열 개의 문장이 팍팍 안 떠오르는 그런 단어들이 생길 거예요. 그런 단어를 만났을 때 여러분이 어떻게 훈련을 하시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available 이라는 단어를 봤는데 열 문장은 딱히 못 만들겠어. 어, 대충 뜻은 알겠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쓰는지는 모르겠어. 그러면 먼저 많은 인풋을 available 관련된 인풋을 쌓아 나가셔야 돼요. 첫 번째 방법은 먼저 사전을 보시는 거죠. available이 실제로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근데 음, 한국어 사전을 보시는 것도 좋은데 만약에 해석이 가능하시다면 영영사전이 훨씬 더 이해가 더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영영사전을 보는 걸 추천드려요. 자, 사전에 봤더니 이렇게 나오지요? 그쵸? 어, 사전 첫 번째, that you can buy or find. 너가 찾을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살 수 있는 그런 거. 그러면서 여러 어, 예문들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람에게 말하거나 아니면 see, 보는 게 free, 시간적인 물리적인 면에서 free한 거. 그런 거를 역시 available 하다고 한대요. 자, 이런 식으로 뜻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서 여러분이 이해를 먼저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서 많은 이 available이라는 단어와 이게 지금 형용사잖아요. 어떤 부사랑 많이 같이 쓰이는지, 그 다음에 어떤 명사랑 같이 쓰이는지, 이게 만약에 동사라면 뒤에 어떤 목적어랑 많이 쓰이는지 그걸 공부하셔야 돼요. 그런 걸 보통 collocation이라 그래요. Collocation은 어휘를 공부할 때는 collocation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Collocation 사전도 따로 있어요. 근데 사전으로 공부하시는 것보다 대충 의미를 기억해 놓은 다음에 정말 real sentence들을 많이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요.
그러면 real sentence들을 여러분 찾을 수 있는 방법은요. 일단 우리가 좋아하는 유글리시가 있고요. 개수가 어마무시하죠. 무지하게 많이 이 단어가 쓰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는 장점이 뭐가 있냐면 소리까지 들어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 많은 단어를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좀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앞뒤에 어떤 단어가 같이 많이 쓰이는지. 예를 들어서 available이 나왔어요. 그러면 truly, truly. 아, 이 부사와 available이 같이 잘 쓰이는구나. 빠르게 기억하시는 거예요. 입으로도 해보시면 좋아요.
Or is the immediacy with which the answer is
The answer is available. 아, answer이 available 하다라는 answer가 available도 이렇게 쓸 수가 있구나.
Renewable energy, other competing energy sources that might be available.
Energy가 available. 뭐 이렇게 쓸 수 있구나.
I think that there
Standards of living and.
Just about anything that's available at the time.
Altogether, we've made V A benefits available to.
Benefits available.
Is an ever unfurling.
May be the single most effective intervention that's available to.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세요. 뒤에 뭐가 나오는지 앞에 같이 뭐가 나오는지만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유글리시로 보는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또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구글에서 available in sentence를 쳐보세요. 자, 그러면 어, 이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는 사백이십이 개의 문장이 있어. 우리 사이트에 와봐. <laughs> 이런 애들도 있고. 근데 맨 처음에 보기 굉장히 좋은 사이트는 이 Many Things라는 요 사이트예요. 여기는 어, 문장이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처음에 이 문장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여러분이 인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쉽죠? 그쵸? 아, I'm available. 읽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죠. We're available. Is Tom available? Tom is available. Tom was available. 제가 좋아하는 문장 확장처럼 만들어져 있어요. Are seats available? Tom isn't available. We're not available. 하면서 아, availabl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뭔가 사람이 지금 시간이 free, 가능하다라는 그런 걸 보여주나 보다. 여기서 seats는 이것도 역시 이용 가능한, 아, 한국어로 여러분이 해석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나만의 사전인 거죠. 이러면서 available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읽어보기도 하고 해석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 익숙하게 만드는 작업이 필요해요. 여기까지가 인풋의 작업이에요. available이라는 단어를 인풋 시킨 거예요. 많이 읽고 그 다음에 많이 입으로 말해봤죠. 그쵸? 그 다음에 하실 일은 이거를 다 덮어요. 이걸 다 덮고 그냥 이렇게 남들이 만들어 놓은 문장으로 보면은 그냥 거기까지 돼요. 여기서부터 필요한 거는 이제 아웃풋을 하셔야 돼요. 인풋과 아웃풋을 동시에 하셔야 돼요. 아, 이렇게 쓰이는구나. 아, the car is not available today. 아, 이렇게 쓰이는구나. Is room service still available? 아, 이렇게 쓰이는구나. 라고 내가 입으로 그 다음에 눈으로 연습을 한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 모든 인풋 자료들을 다 덮어버리세요. 얘를 보면서 이렇게 쓰면 이것도 역시 그냥 암기지 아웃풋이 아니에요. 내 머리에서 짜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공책을 펴요. 공책 하나 만드세요. 아니면 나는 techie person이면은 뭐, 뭐 워드 같은 데다가 정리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어, 쓰는 것도 좋고 아니면 타이핑 치는 것도 좋고 나만의 available이라는 단어를 갖고서 나만의 sentence를 열 개 만드시는 거예요. 내 상황에서 쓸만한 것들. 이때 주어도 어, 우리 오빠 이름, 우리 엄마 이런 것들로 해서 우리 아이 이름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만약에 내가 가는 뭐 스파 이름이라든지, 그러니까 진짜 내 스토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sentence를 만드시는 게 나중에 내가 아웃풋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돼요. 외우려고 외우는 게 아닌 게 돼요. 아셨죠? 자, 그래서 어, 지금부터 여러분 이런 식으로 열 문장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 절대 예쁘게 쓰지 말자. 막 또 막 펜, 막 노란색, 막 까만색, 막 이 누구 보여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이거 나중에 출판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어, 물론 복습할 때 좀 보겠지만은 내가 알아볼 수 있는 정도만 하면 돼요. 그래서 그걸 좀 돕고자 여러분에게 제 어, 글씨를 보여드릴 거예요. 아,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할 때 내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내가 이해한 만큼 이 단어를 갖고서 문장을 열 개 정도 만들고 그리고 나서 연습을 하시면 돼요. 대충대충 쓰세요. 막 펜 여러 개 하지 마시고 그냥 대충 쓰세요. 그냥 뽑아내는 연습이에요. 내 머릿속에 있는 단어를 뽑아내는 연습이에요. 그렇다고 이렇게 막 어렵게 쓰지 않으셔도 돼요. 이것도 좀 더 길고 더 어렵게 쓰려면 조금 더 vocabulary가 모아져야 돼요. 근데 처음에는 그게 잘 안 되실 수 있으니까 정말 my mom is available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정말 간단하게 쓰셔도 괜찮아요. 절대 글씨 예쁘게 쓰실 필요 없어요. 물론 예쁜 사람들 그냥 원래 예쁘게 쓰면 돼요. 근데 너무 정성 들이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 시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읽으세요. 이거를 일단 어, 천 단어로 시작하세요. 천 단어. 제가 이렇게 공유해 드리는 이 워드 파일을 그냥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시라는 거예요. 일단 천 단어가 마무리가 됐어요. 성취감 먼저 얻고 그 다음에 또 천 단어 이런 식으로 쌓아 나가시는 거예요. 단어는 점점 더 많이 쌓아나갈수록 좋죠. 그래서 이렇게 쌓아나가셔야 돼요. 근데 그 끝은 없어요. 저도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하셔야 돼요. 자, 이거가 근데 생각보다 잘 안 하게 될 수 있어요. 그쵸? 내가 혼자 한다 그러면 잘 안 해. 그래서 우리는 뭐가 필요해요? 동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께 동지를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해 봤을 때 저희 네이버 카페에 천 개의 단어를 갖고 훈련하시는 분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해 놓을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녹음해서 그 녹음 파일까지 올리는 거, 그걸 다 하고 천 개 끝나고 나면 천 개 다 했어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천 개를 다 하신 분들은 인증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뭔가 이벤트 선물도 준비해 볼까 해요. 자, 그래서 우리 일 단계 인풋 쌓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단어 천 개를 먼저 내 걸로 만드는 걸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천 개, 그리고 나서 삼천 개, 점점 점점 늘려나가시는 거고, 단어는 이렇게. 그 다음에 문장을 갖고 오는 어떻게 또 인풋을 쌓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영어 외국어를 잘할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근데 이렇게 하고서 입으로 말하는 게 불편하고 이러면 반드시 그래서 소리 튜닝은 먼저 선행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단계별로 가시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재밌겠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